평범한 저녁, 일과 후에 영탁 씨는 집으로 향하고 있었습니다. 그가 집에 가까워질 때 두 친숙한 얼굴을 만났습니다. 그의 선배인 송대관 씨와 태진아 씨. 따뜻한 마음과 열린 팔로 영탁 씨는 집에서 가벼운 저녁 식사를 위해 선배들에게 초대를 했습니다. 그들은 기꺼이 초대를 받아들였습니다. 저녁이 지나감에 따라 식탁은 진심 어린 대화의 장소가 되었습니다. 활기찬 분위기는 송대관 씨가 무거운 마음으로 현재의 곤경을 밝혔을 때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변했습니다. 그는 2,800억 원의 거대한 부채를 짊어지면서 금융위기에 처해 있다고 고백했습니다. 더욱이 그는 진행 중인 의료치료에 필요한 추가 20억 원이 필요했습니다. 영탁 씨는 선배의 고난에 매우 감동받았습니다. 그의 마음은 송대관 씨를 위해 아팠지만 그는 도움을 줄 기회를 보았습니다. 따뜻한 마음으로 영탁 씨는 새로운 음악 프로젝트 협업을 제안했습니다. 더욱이 그는 치료비를 빌려주는 것을 제안했습니다. 송대관 씨는 이전에 MBC 라디오스타에 출연하여 자신의 재정적 곤경에 대해 공개적으로 고백했습니다. 그는 아내의 실패한 부동산 투자 결과로 2,800억 원의 높은 부채를 짊어지고 있다고 공유했습니다. 이 실패로 인해 집을 경매에 붙이고 임대 생활을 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그는 자신의 집을 짓는 꿈으로 대천에 약 7만 평의 토지를 구입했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러나 은행 대출에 누적된 이자 때문에 그는 대신 거대한 부채에 집어삼켰습니다. 어려운 상황에도 불구하고 송대관 씨는 아내에 대한 흔들리지 않는 사랑을 표현했습니다. 일부 사람들은 아내의 행동이 현재의 곤경을 초래했음에도 불구하고 그와 계속 같이 살기로 한 그의 결정을 의심했습니다. 그는 반응으로 아내만큼 그에게 헌신한 사람은 없다고 단언했습니다. 그는 아내 없이는 지금까지 실패했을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요즘 그는 아내의 고생과 어려움을 보는 것이 그에게 더 활기차게 살아가는 동기를 줬다고 주장했습니다. 영탁 씨와 송대관 씨 사이의 감동적인 대화는 많은 사람들에게 울려왔고 우정과 동정심의 끊임없는 힘을 상기시켜 주었습니다. 그들의 제안된 음악 협업의 결과는 아직 미지수이지만 기대감은 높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탁 씨의 모든 팬들에게 채널을 좋아하고 구독하여 더 많은 업데이트를 받을 것을 권장합니다. 다음 뉴스 세그먼트에서 여러분을 만나기를 기대합니다.